보겠습니다. 시작. <clears throat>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오늘 오전에는 왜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하는지 정확히 말씀을 드렸고, 오후에는 그럼 이 마음의 할례는 누가 받는 것이고 이 마음의 할례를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마음의 할례를 이루어 주시는가, 확실하게 오늘 듣고 깨달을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사도행전 칠 장 팔 절입니다. 시작. 할례의 언약을 아브라함에게 주셨더니 그가 이삭을 낳았다. 이 말의 의미를 해석한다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마음의 할례를 행하여 주셨더니 그가 이삭을 낳았다, 이런 내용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다시 합니다. 할례 언약을 주셨다는 이야기는 이미 하나님의 할례 언약을 아브라함에게 주셨다는 이야기는 아브라함의 마음에 할례를 행하셨다는 얘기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마음에 할례를 행하셔서 그가 이삭을 낳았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이 할례 언약을 아브라함에게만 주신 것이냐? 그렇지 않다. 창세기 십칠 장 칠 절입니다. 창세기 십칠 장 칠 절의 시작. 내가 너와 세우는 언약은 아브라함에게 할례 언약을 주신 하나님이 아브, 아브라함하고만 세운 것이 아니라 나와 너 사이에 맺는 것일 뿐 아니라 너의 뒤에 오는 너의 자손과도 대대로 세우는 영원한 언약이다. 그리고 이 언약을 따라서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이 언약을 따라서 아브라함에게 할례 언약을 행하, 약속하시고, 그리고 아브라함의 마음의 할례를 행하신 하나님이 이 언약을 따라서 나는 너와 어, 너의 하나님이 될 뿐만 아니라 너의 뒤에 오는 너의 자손의 하나님도 될 것이다. 어떻게? 마음의 할례를 행하여 주고 나서 나는 너뿐만 아니라 너의 자손의 하나님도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깨달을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합니다. 이 할례 언약은 아브라함에게만 주신 것이 아닙니다. 왜 아브라함이 우리의 조상이고 왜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냐면 아브라함의 자손에게도 하나님이 이 할례 언약을 주셨다 이 말이에요. 갈라디아 삼 장 십육 절에 보면은, 자, 시작. 이 약속들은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할례 언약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그랬죠. 믿으면 아멘. 다시 합니다. 할례 언약을 아브라함에게 주신 하나님이 그것은 아브라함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과 그 자손들에게 주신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그 아브라함의 자손은 누구를 말하는 것인가? 이걸 정확히 알아야 되죠. 왜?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주신 것이니까. 알아듣고 있나요? 자, 그러면 다시 봅니다. 로마서 구 장 칠 절입니다. 아주 중요해요. 시작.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불리우리라. 아브라함의 자손은 여러분 이스마엘도 있고요. 아브라함이 후처를 얻은 다음에 또 자식을 여럿이 낳습니다. 그런데 그 모두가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고 약속의 자녀 이삭으로부터 난 자만 아브라함의 자녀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자, 이삭, 오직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로 불리우리라. 그러면 이삭으로부터 난 자는 무슨 말이냐? 팔 절입니다. 시작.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김을 받느니라. 믿으면 아멘 합시다. 할렐루야. 이거 오늘 가슴에 새겨야 돼요. 아브라함 자손 누구예요? 이삭으로부터 난 자다. 아브라함 자손 누구예요? 약속을 따라 난 자다. 자, 그래서 우리는 누굽니까? 자, 갈라디아 사 장 이십팔 절에 보니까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다. 우리는 여러분 아브라함의 자손인 거죠. 그러니까 아브라함 자손 누구를 말하죠? 이삭으로부터 난 자고 약속을 따라 난 자입니다. 또 이 약속을 따라 난 자는 자, 이십구 절에 뭐라고 표현해 봅시다. 시작. 그때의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육체를 따라 난 자는 누구예요? 이스마엘을 말합니다. 성령을 따라 난 자는 누구를 말하죠? 이삭을 말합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또 정리해 봅시다. 아브라함의 자손 누굽니까? 이삭을 따라 난 자, 또 약속을 따라 난 자, 또 성령을 따라 난 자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자, 그 다음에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사도행전 칠 장 팔 절입니다. 시작. 다시 할례 언약을 아브라함 주셨더니 그가 이삭을 낳았다. 그러면 아브라함 자손은 누굽니까? 좀 다시 한번 말해볼까요? 자, 다시 우리 한번 해봐요. 자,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 약속을 따라 난 자, 성령을 따라 난 자, 네 번째 할례 언약을 따라 난 자. 믿으면 아멘. 여기까지 이해가 됐나요? 확실하게 한번 더 봅시다. 골로새서 이 장 십일 절입니다. 시작. 그분 안에서 여러분은 죄 많은 육신의 몸을 베어내는 할례를 받았는데 그 할례는 그 사람의 손으로 이루어진 사람의 할례가 아니라 그리스도에 의해 이루어진 그리스도의 할례인 것입니다. 자, 아브라함 자손 누구예요? 또 한번 그리스도의 할례를 따라 난 자입니다. 믿으면 아멘. 확실하죠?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로마서 이 장 이십구 절입니다. 로마서 이 장 이십구 절에 시작. 오히려 속사람으로 유대 사람이니까 유대 사람이며 율법의 주문을 따라서 받는 할례가 아니라 성령으로 마음에 받는 할례가 참 할례다. 믿으면 아멘. 그러면 이제 여섯 가지 꼭 기억하세요. 아브라함의 자손은 누구를 말하느냐? 이삭으로부터 난 자다. 두 번째, 약속을 따라 난 자다. 세 번째, 성령을 따라 난 자다. 네 번째 뭐라 그랬어요? 할례 언약을 따라 난 자다. 다섯 번째 누구예요? 그리스도의 할례를 받은 자다. 아멘. 여섯 번째 뭐예요? 성령으로 마음의 할례를 받은 자다. 이들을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한다. 같은 말이지만 여러 가지로 표현하고 있는 거죠. 이제 확실히 알았습니까? 이 아브라함의 자손들에게 하나님이 할례 언약을 주셔서 그리고 그들의 마음에 할례를 행하여 내가 그들의 하나님이 되겠다라고 선포하신 겁니다. 확실하게 알아야 돼요. 다시 합니다. 할례 언약, 할례 언약은 누구한테 주신 것이냐? 마음의 할례는 누구에게 어떻게 마음의 할례가 이루어지느냐? 누구냐? 아브라함의 자손에게만 할례가 이루어진다. 마음의 할례를 행해 주신다.
알았죠? 확실하게. 근데 어떻게 그 마음의 할례가 이루어지는가를 정확히 알아야 되는데, 먼저 그러면 이 할례 언약의 내용이 무엇냐? 할례 언약의 내용이 뭐냐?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입니다. <clears throat> 시작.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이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너는 내 앞에 행하여 완전하라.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하셨는데 이 언약을 할례 언약이라고 합니다. 믿으면 아멘. 그러니까 너는 내 앞에 행하여 완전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어떻게 너는 내 앞에 행하여 완전하게 하나님 우리를 만들어 주시느냐? 마음의 할례를 통해서 하나님이 너는 내 앞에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너를 그렇게 만들어 주겠다 라고 약속한 게 할례 언약이고, 그리고 마음의 할례를 통해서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행하여 완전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아멘이죠. 그래서 이걸 현대인의 성경으로 봅니다. 다시 한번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시작 구십구 세 되었을 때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말씀하셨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너는 내, 나에게 순종하여 내 앞에서 흠없이 살아라. 너는 내 앞에 행하여 완전하라라고 하는 이 말의 뜻은 너는 내 앞에 순종하여 흠없이 살아라. 내가 너를 그렇게 만들어 주겠다고 약속한 언약이 할례 언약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너는 내 앞에 흠없이 순종하여 흠없이 살 수가 있느냐? 하나님이 할례 언약을 주셔서 할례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이 택한 자들의 마음에 할례를 행하신 다음에 하나님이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여 흠없이 살도록 해 주시겠다고 약속한 것입니다. 아멘이죠. 이 언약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할례 언약의 내용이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이 언약을 그 영원한 언약으로 세우셔서 그 아브라함의 자손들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게 하셔서 이 언약을 따라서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자손의 마음의 할례를 행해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이 언약의 내용대로 너는 내 앞에 행하여 완전하라. 너는 내 앞에 순종하여 흠없이 살아라. 내가 너를 그렇게 만들어 주겠다. 어떻게? 마음의 할례를 행하셔서. 확실히 알아듣고 있나요? 이게 바로 할례 언약의 내용인 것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삼십육 절입니다. 시작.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의 마음과 당신들의 자손의 마음의 할례를 베푸셔서 아브라함에게 할례 언약을 주시고 그 할례 언약을 영원한 언약으로 세우셔서 아브라함의 자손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이 할례 언약을 영원한 언약으로 세우신 다음에 그 하나님께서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의 마음과 당신들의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셔서 뭘 줘요? 순종하는 마음을 주실 겁니다. 아멘. 그래서 아까 했잖아. 너는 내 앞에 행하여 완전하라. 너는 내 앞에서 순종하여 흠없이 살아라. 그래서 마음의 할례를 행하여 순종하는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여 흠없이 살도록 우리를 그렇게 해 주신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깨달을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일 절입니다.
시작. 여러분은 사람의 손으로 베푼 할례를 받은 것이 아니라 육적인 죄의 몸을 벗어버리는 그리스도의 할례를 받았습니다. 아멘. 육적인 죄의 몸을 어떻게 벗어버리느냐, 그게 바로 그리스도의 할례다. 쉬운 말 성경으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그분 안에서 여러분은 죄 많은 육신의 몸을 베어내는, 육신의 몸을, 죄 많은 육신의 몸을 베어내는, 아예 그냥 육신의 몸을 베어낸다, 벗어버린다, 이 말은 육신의 죄 많은 육신의 몸을 죽인다는 뜻입니다. 할렐루야. 그 할례는 그 사람의 손으로 이루어진 할례가 아니야. 사람의 할례가 아니라 그리스도에 의해서 이루어진 그리스도의 할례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아멘. 그럼 그리스도의 할례는 뭐냐? 그리스도의 피로, 그리스도의 피로 이루어진 할례를 그리스도의 할례라고 하는 겁니다. 자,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팔 절에 그래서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는 곧 언약의 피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언약을 우리에게 이루어 주시는데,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보내서 그의 피로 이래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할례 언약을 우리에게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누구라 했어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그랬잖아요. 아, 믿으면 아멘. 그래서 그 예수님이 흘리신 피를, 예수님이 나의 피는 언약의 피라고 이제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거예요. 나의 피는 그냥 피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할례 언약을 영원한 언약으로 세우셔서 아브라함과의 그 자손의, 그 자손에게 마음의 할례를 행하여 주시기 위해서 흘린 나의 피는 언약의 피다. 그래서 이 언약의 피인데 그냥 언약의 피가 아니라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해서 흘리는 피다. 그러니까 그냥 언약의 피가 아니라 마음의 할례가 어떻게 이루어지냐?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흘린 예수의 피로 마음의 할례가 이루어진다, 이런 말이에요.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수없이 얘기했습니다. 예수의 피로만 우리가 반드시 죄 사함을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자, 베드로전서 일 장 이 절입니다. 시, 베드로전서 일 장 이 절에 시작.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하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해 택하심을 받았다 그랬잖아요. 아멘. 그래서 할례의 언약은 아브라함과만 세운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자손과도 하나님이 그 할례 언약을 세우셨다. 그리고 택한 자에게 아브라함을 택하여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할례 언약을 맺으신 것처럼 시편 팔십구 편 삼 절에 택한 자에게 언약을 맺는다 그랬잖아요. 믿으면 아멘. 그래가지고 이 예수의 피를 택한 자의 마음에다가 예수의 피를 뿌리는 겁니다. 아, 믿으면 아멘. 자, 한 번 더 우리 다시 한번 봅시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이 절 다시 한번 봐요. 히브리서 십 장 이십이 절에 시작. 우리의 마음에는 그리스도의 피가 뿌려져서, 우리의 마음에 뭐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에 어떻게 할례가 이루어지느냐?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는데 왜 보내셨냐면 하나님이 할례 언약을 약속하신 그 아브라함의 약속한 할례 언약을 아브라함의 자손인 우리에게도 그 할례 언약을 이루어 주시려고 예수님이 오셔서 피 흘려 죽으셨다. 그래서 예수님의 피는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해서 흘리는 피인데 그것은 곧 언약의 피다 이 말입니다. 믿으면 아멘. 그 언약의 피를 우리의 마음에다가 시작. 우리의 마음에는 그리스도의 피가 뿌려져서, 이 피가 무슨 피야? 언약의 피다. 이 언약의 피가 우리 마음에 뿌려져서 나쁜 마음씨가 없어지고, 아주 쉽게 설명해서 나쁜 마음씨라고 악한 마음, 더러운 마음, 죄악된 마음, 이런 모든 타락한 마음을 예수의 피가 뿌려져서 우리의 마음의 할례가 이루어진다 이 말이에요. 깨달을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을, 그래서 우리 몸은 맑은 물로 씻어 씻겨져 깨끗해졌으니, 그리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에베소 일 장 칠 절을 보겠습니다. 예수의 피가 아니면 안 된다. 그리하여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에 따라 독생자 예수, 독생자 예수의 뭐라고요? 피를 통해, 피를 통해 죄 용서를 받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예수의 피를 통해서 마음의 할례가 이루어짐으로 죄 용서함을 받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런 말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게. 아멘이죠. 이 말씀을 말씀으로 우리가 이 들을 수 없다면 불행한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 데살로니가 이 장 십삼 절에 뭐라 했어요? 너희가 하나님 말씀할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 말씀으로 받으라 그랬잖아요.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 말씀으로 들려지고 하나님 말씀으로 들을 수 있다는 게 복이에요. 이게 안 들려지면요, 오전에도 말씀했잖아요. 하나님의 성령의 이런 성령의 언어로, 성령의 언어로만 이게 가능한 것이에요. 할렐루야. 인간의 말로는 설명이 되지 않는다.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하나님 말씀을 내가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다는 게 이게 복이라니까. 안 들리면요, 웽웽웽웽웽 잘 자라 우리 아가 앞들과 뒷동산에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에게 단잠을 주시는도다. 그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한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불행한 것입니다, 여러분. 깨달을 수 있기를 제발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부터 중요해요. 오늘 이 말씀을 한마디로 풀어갈 거예요. 다시 성경 한 구절로 풀어갈 겁니다. 이 마음의 할례, 그리스도의 할례, 이것을 한 구절 말씀으로 어떻게 누구에게 이 할례를 행해 주시는가를 풀어갈 거니까 잘 들으세요. 갈라디아 삼 장 이십구 절입니다. 시작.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다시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에게만 하나님의 할례를 행하신다 그랬죠? 아브라함의 자손이 택한 자라 그랬죠? 아브라함의 자손이 누구라 그랬어요? 이삭으로 난 자, 약속을 따라 난 자, 성령을 따라 난 자, 할례 언약을 따라 난 자, 그리스도의 할례를 받은 자, 성령으로 마음의 할례 받은 자, 이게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그랬어요. 그러면 오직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그러면 이 그리스도의 것이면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잘 따라해 보세요. 그리스도의 할례를 받아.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었다면 이 말이에요. 그리스도의 것이면 이 말이 무슨 뜻이냐. 이거 자, 이걸 알아야 돼. 그리스도의 할례를 받아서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었다면 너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자, 결론적으로 말합니다. 어떻게 내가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느냐? 그리스도의 할례를 통해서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성경 봅니다. 골로새서 우리가 이 장 십일 절, 골로새서 이 장 십일 절 공동번역으로 보겠습니다. 공동번역으로. 자, 공동번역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일 절에 공동번역으로 보겠습니다. 시, 시작. 자, 좀 더 정확하게 읽어봐요. 시작. 여러분은 세속적인 육체를 벗어버리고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어 형식이 아닌 진정한 할례, 곧 그리스도의 할례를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참 중요한 거예요. 놀라운 거예요, 여러분. 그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이 말은 뭐냐면 너희가 그리스도의 할례를 받아서 그리스도가 하나가 되었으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야, 여러분 기가 막힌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여러분 어떻게 알겠어요, 여러분? 아멘. 그리스도의 할례는 그리스도와 하나 되게 하는 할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세속적인 육체를 벗어버리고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어 형식이 아닌 진정한 할례, 곧 그리스도의 할례를 받았다. 그리스도와 하나 되기 위해서 그리스도와 하나가 된 거야. 아멘이죠. 그렇다면 그리스도의 할례를 받아서 그리스도 하나가 되었다면 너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이해가 됐습니까? 너무 중요한 거예요. 로마서 육 장 오 절입니다. 로마서 육 장 오 절. 이 말은 로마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죠. 시작. 우리는 그리스도와 같이 죽어서 그분과 하나가 되었으며 우리는 그리스도와 같이 다시 살아나서 또한 그분과 하나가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할례는 뭐냐? 그분과 함께 죽고 그분과 함께 다시 살아나서 그분과 하나 된 게 그리스도의 할례야. 할렐루야. 아멘이죠. 아, 중요한 거예요. 굉장히 여러분. 이런 사실을요 잘 몰라요. 누가 가르쳐줘야 돼? 성령이 가르쳐 주셔야 하는 거예요. 알았습니까? 그리스도의 할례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어서 하나 되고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나서 하나 되는 것이 그리스도의 할례인 겁니다. 깨달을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왜 하나 되는 게 왜 중요하냐? 자, 할례 언약의 내용이 뭐라 그랬죠? 너는 내 앞에 행하여 완전하라. 기억나요? 어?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지금 잘 들으셔야 돼요. 어떻게 내가 완전할 수 있느냐? 어떻게 완전할 수 있느냐? 이게, 이게 중요해요. 너는 내 앞에 행하여 완전하라 그랬잖아요. 자, 다시 골로새서 이 장 십 절입니다. 시작. 여러분도 그리스도와 하나가 됨으로써 완전하게 이르게 됩니다. 다시 읽어봐요. 다시 읽어봐요. 가슴이 막 벌렁거려 터져야 돼 정말. 여러분도 그리스도와 한, 하나가 됨으로써 완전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스도의 할례는 우리가 그리스도를 하나 되게 하는 것이고, 그리스도의 할례는 그리스도와 내가 하나가 되게 해서 우리를 완전에 이르게 한다. 그러니까 여러분, 할례 언약, 아브라함에게 행하신 그 할례 언약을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으로 삼으셔서 할렐루야. 그리고 아브라함과 그 자손들의 마음에 할례를 행하셔가지고 너는 내 앞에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너를 그렇게 만들어 주겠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그리스도를 보내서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서 우리 마음의 할례를 이루어 주셨다. 그것이 그리스도의 할례인데 그리스도의 할례는 뭐냐? 그리스도와 하나 되게 하는 할례다. 그리스도가 하나가, 그리스도와 하나가 될 때만 우리가 완전에 이르게 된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할례는 뭐야? 할례 언약을 우리에게 완성시켜 주신 할례가 뭐냐? 그리스도의 할례다. 아브라함과 약속하신 할례 언약을 우리에게 이루어주시고 완성시켜 주신 할례가 뭐냐? 그게 그리스도의 할례다 이거야. 할렐루야. 아, 놀라운 거지. 아멘. 확실히 가슴에 새겨야 돼요. 그리스도의 할례는 아브라함이 약속하신 할례 언약을 우리에게 완전하게 이루어주신 할례다. 아멘이죠? 하, 기억하세요. 현대어 성경으로 보면 현대어 성경 시작. 그러므로 여러분이 그리스도와 하나가 될 때는 완전하게 됩니다. 할렐루야. 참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또 같이 시작. 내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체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내 영이 뭐라 그랬죠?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영. 우리 안에 있는 타락한 영을 다 제거해버리고, 우리가 마귀의, 우리 마귀가 우리의 아비야. 그래서 악한 영, 우리 사단의 영, 마귀의 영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를 지배하고 있는데, 우리를 지배하고 있던 그 악한 영, 사단의 영, 그러는 여러분 더럽고 타락한 영을 다 제거해버리고 하나님이 마음의 할례를 통해서 이제는 너는 마귀의 것이 아니라 너는 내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삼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을 주는 거야. 내 영, 하나님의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중요한 것도 한번 봐요. 다시 한번 새번역 성경으로 보겠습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너희는 시작. 너희에게 새로운 마음을 주고 너희 속에 새로운 영을 넣어주며 너희 몸에서 돌같이 돌같은 굳은 마음을 없애고 살, 살처럼 살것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며 너희 속에 내 영을 두어 너희 속에 내 영을 두어 너희가 나의 모든 율례대로 행동하게 하겠다. 그러면 너희가 내 모든 규례를 지키고 실천할 것이다. 우리를 이렇게 완전하게 하시는 거죠. 한번 더 봅시다. 시작. 그때 또 내가 너희 속에 새 영을 넣어주고 너에게 새 마음을 불어넣어주겠다. 곧 내가 너희 육신에서 돌처럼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심어주겠다. 그리고 내가 또 내 영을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모든 율례를 따르게 할 것이니 그때 너희가 내 모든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다. 할렐루야. 아, 들을 때마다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시작, 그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자신의 것임을 확인하는 도장을, 이제 우리가 마음의 할례를 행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것을 도장을 찍어, 도장, 우리에게 도장을 우리에게 찍으시고 그 사실에 대한 보증의 표로 우리 마음속에 성령을 주시는 거야. 할렐루야. 마음의 할례를 행해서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영을 내 속에 두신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아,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왜 그러느냐? 마태복음 십 장 이십 절. 마태복음 십 장 이십 절 이제 확실하게 말 안에 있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다. 할렐루야. 그래서 기록된 문자가 아니고 성령으로 우리 마음에 기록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이제 우리 안에서 말씀하시는 분이 누구냐? 성령이야. 기록된 문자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서 이제 성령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안에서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이게 성령으로 기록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말하는 이는 이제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아버지의 성령이다 이 말이죠. 믿으면 아멘. 다시 한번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 보겠습니다. 시작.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내 음성을 들어야 내 양이다 그랬어요. 아멘. 자, 결론적으로 왜 마음의 할례를 행하시느냐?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살게 하려고 우리 마음의 할례를 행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진짜입니다. 할렐루야. 확실하게 왜 마음의 할례를 행하셨는지, 누구에게 어떻게 이 할례를 행하여 주시는지, 할렐루야. 확실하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이 확실하게 깨달은 줄로 믿습니다. 이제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는 자라면 여러분의 마음에 할례를 행해서 여러분의 틀림없이 할례를 믿고 살아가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면 하나님 틀림없이 여러분의 마음에 할례를 행하여서 이제는 여러분 안에서 말씀하시는 성령의 음성, 주님의 음성을 듣고 살게 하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대로 너는 내 행하여 완전하라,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주심으로 우리 모든 삶이 하나님께 영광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